반갑습니다. 써니라이프의 써니입니다. 오늘은 닭 안심살로 치킨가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들이 단백질 보충이 필요하대요. 운동을 해서. 닭 안심은 모양이 이렇게 딱 생겼어요. 자, 우선은 깨끗하게 씻었고요. 씻은 거에는 소금과 후추 간을 해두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간을 해두겠습니다. 계란을 소금 두 꼬집 정도 넣고 일회용 봉투 안에 이렇게 빵가루를 넣었고요. 일회용 봉투 안에 이렇게 부침가루를 넣었어요. 자, 순서는 부침가루를 묻히고 계란을 묻혀서 빵가루를 묻히는 거예요. 자, 쉽죠? 자, 고기는 이렇게 후추랑 소금 간을 해둔 겁니다. 우선 부침가루를 묻혀요. 계란을 묻혀요. 그리고 빵가루에 퐁당. 자, 빵가루에 이렇게 자, 이거는 남은 거고요. 버릴 때에도 음식물로 처리하지 않고 쓰레기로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바로 버리면 되니까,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치우기도 쉬워서 이렇게 일회용 봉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많은 양을 치킨가스를 만들어 놓고 먹을 만큼만 빼고는 냉동시킬 거예요. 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자, 구워 볼게요. 아침에 먹어도 좋을 것 같고요. 왜 닭고기가 돼지고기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익혀서 먹도록 할게요. 자, 다 구워졌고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돈가스만 하다가 오랜만에 치킨가스를 해봤는데 또 아들 반응이 어떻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